아, 안녕하세요, 비건 남자입니다. 오랜만에 장거리 런닝을 하러 왔고요. 서귀포 월드컵 경기장에서 시작해서 강정마을로 가서 턴한 다음에 제주 올레길 칠 코스 역선으로 갔다가 제주 올레 센터에서 다시 칠 다시 일 칠 다시 일 코스 정방향으로 가는 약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뛰는 중장거리 코스를 뛰려고 왔어요. 어, 일단 엘에스디 느낌으로 천천히 뛰려고 하고 있고요. 무리하지 않고 뛰어보러 갑니다. 오늘 다행히도 날씨가 오전에 선선해서 뛰기 딱 좋을 것 같아요. 화이팅! 올레길에 진입했습니다. 제가 올레길로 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걷는 길이어서 어, 뛰기도 편하고, 음, 그리고 이렇게 평, 평평한 평지부터 오름, 돌길, 바닷길 다 즐길 수가 있어서 뜁니다. 그리고 일단 너무 풍경이 아름답잖아요. 또 제주도에 살면서 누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올레길인데, 이 올레길에서 뛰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고 상쾌하더라고요. 특히나 이 제주 올레 시내권, 서귀포 시내권은 많은 이제 많은 올레꾼들이 좋아하는 코스인데, 오 코스, 육 코스, 칠 코스, 칠 다시 일 코스, 팔 코스까지 올레꾼 러너 뿐만 아니라 관광객들도 구간별로 산책 겸 걸으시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제주도에 온다면 꼭 한번 올레길, 올레길 런닝 체험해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와, 와, 씨.
원래 길 맞아요. 맞습니다. 아, 여기에 돌아가는 길이 있구나. 여기 길이 있네. 십 킬로미터. 아, 에너지젤. 바나나 맛? 너무 다네요. 아. 원래 제가 뛰다, 뛰기 전에 핫식스나 이런 에너지 드링크를 먹고 중간중간에 물을 먹고 그래서 화장실 소변이 되게 마려운데 오늘 엄청 덥고 습해서 화장실 생각이 안 나네요. 오늘 삼십 도까지도 올라간다 했는데 해봅시다. 지금 십 킬로미터 정도 왔고요. 삼매봉, 삼매봉 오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직 반도 안 왔다는 거 할 수 있어. 한 번 더. 와, 씨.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아. 아. 아.
아, 달리기를 시작하고 삼 킬로미터부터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아, 카보나를 타고 속도가 조금 나고 십 킬로미터도 사십 분대 안쪽으로 들어오고 하프도 두 시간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약간 어, 내가 달리기에 재능이 있나? 트레일 러닝 하면은 조금 잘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산도, 한라산도 세 시간 삼십 분대로 끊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거만해진 것 같아요. 요 근래에 다른 크루의 게스트 런으로 참가했고, 어, 거의 국가대표급 선수와 선수에게 피드백을 <clears throat> 요청해서 주고받아, 아, 피드백을 받았는데, 와, 진짜로 제가 너무 우물안, 우물안이 아니고 컵 속에 있는 빈대, 빈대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나는 높이 뛰었다고 생각하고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아, 진짜, 어, 수년간, 수십 년간 했던 사람들의 노력을 너무 쉽게 얻으려고 한 거 아닌가, 그들의 결과물을 너무 쉽게 얻으려고 한 거 아닌가, 진짜 깊게 반성했습니다. 런닝을 시작한 지 오월 달부터 시작했으니까 오, 육, 칠 이제 세 달째인데 얼마나 됐다고 그런 거만 생각을 하긴, 근데 얼마 안 됐으니까 이런 거만한 생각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정말 피드백을 받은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어, 평생 즐겁게 뛸 수 있는 몸을 만들고 어제보다 더 나은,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빨리, 아니면 조금 더 즐겁게 뛸 수 있도록 많이 훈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럴지라도, 어, 좌절하지 않고, 어, 구월 달에 있는 트레일 러닝 대회와 풀코스 대회 열심히 준비해서 정말 즐겁고 그래서 성취감을 얻는, 그렇게 해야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뛰려고 나와, 나왔잖아요. 좋습니다. 아휴. 일.
아이씨. 아. 와, 십육 점 칠칠 킬로미터 뛰었고 덥고 습하고 어, 요번 주에 그 다이어트 챌린지 마지막이어가지고 식사를 좀 타이트하게 했더니 아, 어지럽고 어, 안 되겠네요. 이게 십육 킬로미터에서 포기한 게 아니 원래 계획한 거를 포기한 적이 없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아, 너무 머리가 아프고 아, 너무 습해서 안 되겠어요. 아, 포기. 다시 오겠습니다. 파이팅.